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감은 어찌함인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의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에 대한 경고로서 흥청거리던 예루살렘의 함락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도 열방과 마찬가지로 심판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열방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다가 갑자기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택한 민족인 유다 백성이 여러 이방 민족 같은 모습으로 여호와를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며 또 죄악을 계속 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너희들도 저 이방 민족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했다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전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바벨론을 의지하는 것까지 똑같이 이방 나라하고 똑같은 모습으로 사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 유다의 모습, 예루살렘의 모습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민족과 마찬가지로 예루살렘도 유다도 파멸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주전 칠백십일 년과 육백구십구 년에 그 남진하는 앗수르의 사르곤하고 사르곤과 헤-, 산헤립의 공격으로 인해서 공격을 받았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과 유다가 간담이 서늘해졌죠. 그 공격을 받고 잠을 못 자고 십팔만, 어, 아니, 십팔만 명, 십팔만 명의 산헤립의 군대들이 또 하룻밤에 그냥 즉사하는 그런 사건도 겪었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야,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어, 심판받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또 이 환란에 대한 말씀은 그때뿐만 아니고 나중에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는 바벨론에게 이제 멸망하게 되는데 그때까지 포함해가지고 환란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의 공격으로 인한 환란에 대해서 지금 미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인과 다를 바 없는 죄악을 행하는 이, 이 하나님의 백성을 똑같은 모습으로, 이방인과 똑같은 모습으로 심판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면 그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환상의 예루살렘은 환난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환상의 골짜기, 환상의 골짜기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에 대한 다른 표현인데요. 원래 예루살렘에 대한 표현은 원래 예루살렘이 고지가 팔백 미터 정도 지점이 있기 때문에 시온산이라 불렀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부르면 시온산, 시온산에 관한 경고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골짜기는 하나님을 떠난 예루살렘을 비꼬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 골짜기가 예루살렘 주변에 많았는데 그 골짜기는 아주 그 예루살렘을 비꼬는 표현인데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상의 골짜기는 예루살렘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환상과 비전을 주시면서 그렇게 인도하셨는데 지금은 그냥 환상의 골짜기로 변했다. 그냥 모양만 환상이지 실제적인 환상의 모습은 없는 거죠. 그래서 유다 백성의 영적인 특권인 그 환상을 상실한 상태를 환상의 골짜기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더 이상 환상이 주어지지 않는 예루살렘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더 이상 만나지 못하는 예루살렘이 되었다는 그 표현이 환상의 골짜기입니다. 지붕에 올라가 있는 예루살렘 백성들을 안타깝게 외칩니다. 왜 지붕에 올라가 있습니까? 원래 지붕에 올라가는 건 지붕에서 유대인들의 지붕은 널찍한 그런 어, 바닥인데 올라가서 잔치하고 파티하고 그런 겁니다. 지붕에 올라가서. 그런데 그들이 지붕에 올라가 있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지금 그 즐거움에 빠져 있다는 거죠. 환락에 빠져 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 산헤립의 십팔만 팔천 명의 군대가 와서 죽으니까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지붕에 올라가서 잔치를 베푸신 거죠. 베푼 거죠. 막, 막 그걸로 잔치 베풀고 뭐 좋다고 하고, 그리고 올라가서 지붕에 올라가면 멀리 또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높은 예루살렘에서 지붕까지 올라갔으니 그 바닥에 있는 것들이 다 보일 거 아닙니까? 산 아래가 보이니까 멀리 그 폐허가 돼 있는 그 산헤립의 군대의 그 주둔지를 바라보면서 아주 기뻐서 춤을 추며 잔치를 베풀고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에 올라, 그 지붕에 올라가 있는 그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건을 통해서 아, 우리에게 이렇게 환난이 가까이 올 수 있구나, 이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아주 기뻐가지고 지붕에 올라서 흥청망청 즐기고 있는 그 모습을 선지자의 마음은 안타깝게 보고 있는 거죠. 이 환난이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고 여기는 이거 경고인데 또 이제 바벨론이 와가지고 환난이 올 때는 그때는 아주 더 이제는 뭐 비참한 환난이 올 텐데 빨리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텐데 왜 이 백성이 일어나 하고 이 선지자의 마음이 지금 아주 안타까워서 애가 닳고 있습니다. 영적인 무감각 속에 누리는 즐거움, 이것은 심판을 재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지붕에 올라가 잔치를 베풀 것이 아니고 그들은 다락으로 내려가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바르게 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저희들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돌아와야 하는 시간에 흥청망청 잔치나 베풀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세 번째, 환락, 환락과 기쁨이 변해서 죽음과 사망으로 변할 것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환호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라고 했습니다. 환락과 즐거움으로 아우성치던 예루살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것이 단회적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계속적으로 그냥 잔치를 베풀고 있으면서 그 기쁨이 너무너무 오랫동안 환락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앗수르의 산헤립으로부터 기적적인 구원을 받고 시끄럽게 왁자지껄 떠들며 환락과 기쁨에 빠졌던 예루살렘 사람들이 후에는 바벨론에게 비참하게 죽임을 당할 것을 당할 것이라는 암울한 말씀이 바로 이 절의 말씀입니다. 훗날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의 패망의 모습을 묘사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백성들은 전쟁 중에 영예롭게 군인으로 싸우다 죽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죽임을 당한 자는 죽었다는 거죠. 칼에 죽은 것도 아니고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다. 이건 명예로운 죽음이죠. 나가서 적군과 싸우다가 죽었다 그러면은 정말 명예롭고 기억할 만한 죽음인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그것은 뭘 말하냐 하면요. 나중에 바벨론이 어, 침공했을 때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아예 출입을 막고 그래가지고 포위작전을 펴게 됩니다. 그 포위작전이 이루어질 때 성 안에서는 굶주림이 일어나고 그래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러니 자연스럽게 전염병도 생기고 그리고 또 재해가 발생하고 그래가지고 막 불이 나고 막 이래가지고 그 안에서 비참하게 굶어 죽는 사람, 전염병으로 죽는 사람, 그리고 재해를 당해서 화재로 인해서 죽는 사람, 가뭄으로 인해서 죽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그냥 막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 그렇게 죽는 것도 아니고 전쟁에 죽는 것도 아니고 칼에 죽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비참하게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그걸 다 환상으로 봤잖아요. 심판의 말씀이 강할수록 전하는 자의 마음은 고통스럽습니다. 깨닫지 못하고 저러고 있으니까 아무리 외쳐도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고 저렇게 흥청망청 저렇게 살고 있으니 전하는 자의 마음, 하나님의 환상의, 환상을 본 사람의 마음은 고통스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그 심령은 말씀을 전할 때 참 반응이 아멘 하고 나오지 않고 더 말로 핍박하고 그럴 때 마음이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진 자들, 그리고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의 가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은 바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더 고통스러운 그런 짐을 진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생활화하고 있죠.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어떤 일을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 보호하심에 대해서 우리 의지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또 우리가 확신도 갖게 되죠. 그렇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가까이 두고서 우리가 대신 기도해주고 또 복음을 전하고 할 때는 우리도 무거운 마음의 짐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것이 사명이고 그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우리의 기도의 짐이 덜 무거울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이다 생각하고, 이사야 선지자도 사명으로 전하면서 얼마나 마음에 찢어지는 고통이 있는지 이 말씀을 보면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사명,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